네, 안녕하십니까. 더마스터클리닉 권한진입니다. 굉장히 유명한 의사 선생님께서 재미있는 실험을 하셨습니다. 콜라겐 자극제인 울트라콜 PDO 성분을 본인의 한쪽 손에만 시술을 하셨습니다. 본인이 직접. 그리고 오른쪽은 시술을 안 하였고요. 재미있는 실험이니까 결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손이 시술을 하고 3주 후고요. 그 밑에 사진이 시술하고 4주 후입니다. 4주 후가 되니까 콜라겐 생성이 막 되면서 시술 받은 쪽, 안 받은 쪽 사진이 확연히 다른 거 느껴지시지 않나요?
어, 네.
네, 많이 다르죠?
너무 확 다른데요, 원장님?
예, 또 이분이 과연 이게 얼마나 가나 계속 사진을 찍었습니다. 자, 6개월 후에 시술한 쪽, 시술 안 한 쪽 사진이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?
완전 다른 사람 손이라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이분이 이 실험을 하게 된 계기가 PDO라는 성분이 6개월 안에 녹아 없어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6개월 후에는 효과 없어지겠지 하고 실험을 시작하셨다고 얘기하셨습니다. 그런데 그 다음에 제가 이분을 송년회에서 만났거든요. 2년 후에. 2년 후에도 시술을 한 쪽, 안 한 쪽 사진이 완전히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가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3년이 지난 후에 또 만나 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. 이번에는 한 번 시술했습니다. 시술을 한 쪽, 시술을 안 한 쪽 사진입니다. 많은 분들이 한 번 받으면 계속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보톡스나 이런 시술하고는 이게 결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어떤 콜라겐을 생성시켜 주시면 안에서부터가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한 번 하시고 안 하시더라도 나중에 확연히 다르게 됩니다. 그래서 안전한 성분으로 콜라겐을 자극시킬 수 있는 게 현재 울트라콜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 제품으로 시술을 하시기 시작하였습니다. 피부의 나이테라고 불리우는 손등, 손등의 주름들, 이제는 안전한 콜라겐 부스터로 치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수술 없이 간단한 이런 시술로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 있다는 거에 희망이 있습니다. 이상 더마스터클리닉 권한진 원장이었습니다.